자, 반갑습니다. 오늘 여러분들은 장승도 한번 만들어 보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솟대도 만들어 볼 거예요. 네, 한번 이제 꾸며보세요. 자, 얼굴을 귀도 한번 달아보시고, 눈 하나 있는 걸 난 굉장히 좋아해. 내 거는 더 이상 눈이 하나씩. 자, 이거는 이제 우리가 오늘 체험했던 장승과 솟대라는 것인데, 이건 내가 만든 게 아니라 이건 누가 만들었어? 응? 옛날 우리 조상들이 만든 거잖아, 그치? 조상들이 만들면서 하나의 우리 전통 문화가 됐어요. 이 체험은 농촌에서 하는 거죠. 농촌이 그동안 가지고 있던 농촌의 자원, 그 중에서 솟대와 장승을 만드는 우리 문화를 가지고 체험 프로그램을 개발을 한 거예요. 근데 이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면서 제일 중요한 것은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이 체험을 통해서 우리 한민족의 자손이라는 그러한 그 주체성을 갖출 수 있는 계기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제일 중요했고요. 그리고 농촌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농촌에 와서 농촌의 자연환경을 통해서 힐링할 수 있는 그러한 시간을 갖게 된 것이 무엇보다도 소중하지 않은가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 자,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전통문화인 솟대와 장승 만들기 체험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배고파. 멍들었어.
실빵?
실빵?
I was doing just fine before I met you. I drink too much and that's an issue, but I'm okay. Hey, you tell your friends it was nice to meet them, but I hope I never see them again. I know it breaks your heart. Moved to the city in a broke down car and 4 years no calls. Now you're looking pretty in a hotel bar.
영파여고로 오세요.
영파여고 1년에 서울대 5명.
<laughs> 영파여고 나동민 쌤이 기다리고 있어요.
기다리고 있어요.